안녕하세요, 꽃님들. 금란의 정원의 금란입니다. 와, 오늘 정말 정말 덥더라고요. 완전 기록적인 폭염인 것 같아요. 요즘 같은 날씨에는 제라늄이나 이런 사랑초 종류들 좀 많이 녹아내리고 또 무름 현상으로 많이 보내는 계절이에요. 특별히 더위하고 폭염, 그 다음에 습기차는 또 비가 내리는 요 계절에는 무름병 특히나 좀 많이 조심하시고 화초 관리에 조금 더 신경을 더 많이 쓰셔야 될 때예요. 제가 오늘 준비해드린 영상은 안개꽃 채종하는 과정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안개꽃 키우는 법, 또 관리하는 법, 그 다음에 나중에 번식하는 방법, 요거에 대해서 영상을 띄워드렸었는데요. 안개꽃이 지금 막 속에서도 지금 새로운 꽃들이 막 올라오고 있지만, 꽃망울이 많이 생기고 있지만 지금 점점 지고 있는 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갖고 씨앗을 채종하는 과정, 그런 것들 꽃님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노란색이란다. 흰색 안개꽃은 지금 한 반 정도는 시들고 반 정도는 또 올라오고 씨앗도 지금 머금은 아이가 있고요. 분홍 안개꽃이 지금 좀 빨리 시들기 시작했어요. 그래갖고 씨앗을 지금 만들기 시작했거든요. 꽃님들 제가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꽃대가 꽃망울이 오므려져 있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꽃이 펴져 있는 아이도 있고. 자, 꽃님들 볼게요. 자, 이렇게 꽃이 지면서 요 안에가 까맣게 보이시죠? 요게 바로 씨방이랍니다. 요 아이가 꽃이 지면서 요 아이에다가 정말 정말 모래알보다도 겁나게 겁나게 작은 <laughs> 정말 정말 작은 씨앗을 그쪽에 보관을 하고 있어요. 사실은 제가 지금 사무실에서 각각 요 녀석들이 흐트러지지 않게 비닐에다 잘 담아갖고 지금 두 아이를 들고 왔거든요. 근데 지금도 막 이렇게 바닥에 보면 가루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까만색. 이게 지금 안개꽃 씨앗이랍니다. 그리고 꽃님들 채종하실 때 주의하실 점, 이렇게 흰색하고 분홍색 저처럼 이렇게 두 종류로 키우신다면 채종하실 때 따로따로 구분해서 놓고서 채종을 하셔야 되세요. 왜냐면 씨앗이 검정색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게 분홍색 씨앗인지 그 다음에 하얀색 안개꽃 씨앗인지 구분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미리 이렇게 편지 봉투나 이렇게 미리 준비하셔갖고 분홍 안개꽃, 뭐 이렇게 흰색 안개꽃 이렇게 <laughs> 봉투 준비하셔서 채종하신 다음에 따로따로 씨앗을 보관했다가, 요 과정이 귀찮으시면 그냥 이렇게 화분이 있는 채로 두셨다가 요 아이는 월동은 안 돼요. 가을이 되면 요 줄기는 이제 다 바스라지고 이제 초록색 빛깔은 다 사라지게 되거든요. 이제 요 아이들이 씨앗을 맺고 씨앗을 여기저기 떨구기 때문에 제가 왜냐면 수요일부터 이번 주 금요일까지 단기 장마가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폭우가 조금 많이 내릴 것 같은데 이 아이들 밖에 놓게 되면 이제 씨앗이 빗물에 다 씻겨져서 내려가거든요. 물론 이렇게 화분 밑에 떨어져서 내년에 분명히 여기에도 안개꽃이 새싹이 이제 많이 파릇파릇하게 올라오겠지만 제일 좋은 거는 요 아이들이 지금 씨앗을 가득 머금고 있을 때 아직 꽃 색깔이 많이 남아있는 녀석은 아직 씨앗을 물고 있지 않고요. 이 꽃이 진 아이들 위주로 이렇게 말라져 있는 요런 아이들이 있죠. 요 안에 이렇게 보시면 까만색으로 지금 씨앗을 가득 물고 있어요. 털면은 굉장히 많이 털리거든요. 제가 영상을 이렇게 전면 컷으로 찍고 나머지는 이제 거치대 놓고서 셀프 컷으로 찍을 건데요. 일단 흰색은 따로 분리를 해놓고 지금 핑크색이 지금 빨리 꽃이 졌기 때문에 요 아이 먼저 채종하는 거 먼저 보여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흰색은 아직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을 거예요. 아직 꽃볼이 많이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노랗게 지고 있기도 하고 하얀 꽃볼도 아직 많이 남아있고 분홍색도 마찬가지로 보면 막 피고 지고 피고 지고를 계속 반복을 해요. 저 밑에 보면은 계속 꽃대가 올라오거든요. 정말 요 아이는 화수분 같은 아이들 같아요. <laughs> 계속 쉴 새 없이. 근데 이렇게 풍성하게 꽃을 보여주다가도 또 이제 철에 따라서 또 씨앗도 맺게 되고 꽃도 이제 마무리를 짓게 되고 이 자연 섭리에 따라서 요 아이들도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씨앗으로 뿌려서 조그맣게 작은 유묘라든가 모종으로 시작해서 점점 커가는 모습 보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마 올해는 각각의 분홍색하고 흰색 안개꽃을 씨앗을 다 많이 채종해서 내년에는 파종하는 과정부터 요 아이들 새싹으로 또 올라오고 또 예쁜 화분에 담아서 소복하게 꽃이 피는 과정까지 또 꽃님들하고 같이 공유해 드릴게요. 왜냐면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식물들도 그렇게 막 대품으로 갖고 있는 식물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거의 다 소품이고 주변에서 2,000원, 3,000원 적은 금액으로 지금 구매해서 키울 수 있는 이런 화초들 위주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꽃님들이 저하고 같이 이렇게 영상으로 또 사진으로 블로그로 카페를 통해서 같이 소통을 해주시잖아요. 이 아이들이 1년 크고 2년 크고 3년 크고 점점점 풍성해지고 또 대품이 되어가는 과정들을 저 혼자 보는 것도 물론 즐겁고 <laughs> 행복하지만 우리 꽃님들하고 행복하게 즐겁게 가드닝 하면서 공유해 드리려고 제가 작은 소품부터 시작해서 쉽게 기를 수 있는 식물들 위주로 많이 소개를 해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꽃님들도 항상 즐겁게 같이 저하고 행복하게 가드닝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영상 마무리에는 제가 사진컷으로 쭉 설명 과정을 또 한번 팁을 또 정리를 해드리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꽃님들, 제가 지금 핑크색 안개꽃 지금 준비했고요. 자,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녀석 들기가 좀 겁이 나요. 지금 꽃대가 좀 많이 말라서 씨앗이 굉장히 우수수 떨어지고 있답니다. 지금 상태가 요래요. 지금 흰색 꽃은 아직 꽃이 많이 남아있는데 이 녀석이 조금 빨리 지금 꽃이 지기 시작했고 씨앗을 지금 만들기 시작했어요. 지금 빨리 채취를 해주시는 게 좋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아까도 제 영상에서 클로즈업으로 보여드렸을 텐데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자, 짠, 가까이에서 지금 보이시려나요, 꽃님들? 이렇게 꽃이 마르게 돼요, 꽃님들. 잘 안 보이시죠? 굉장히 작아요. 이렇게 꽃이 마르게 되고요. 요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새까맣게 점처럼 보이시죠? 그 안에 정말 정말 작은 너무너무 깨알 같은 씨앗들이 <laughs> 가득 들어있답니다. 요 아이를 탁탁 털게 되면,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씨앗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laughs> 대략 제가 얼추 봐도 한 20, 30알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요 아이들을 하나하나 똑똑 떼서 하기에는 굉장히 시간도 많이 걸리고 너무나 힘드실 거예요. 이때는 꽃이 조금 많이 지셨잖아요. 그러면은 화분을 살짝 옆으로 뉘시고 살살 털어주시면 되세요. 네, 지금 화면에 잘 안 잡히실 텐데 제가 요 아이들 살살 털은 다음에 씨앗을 모은 걸 보여드릴게요, 꽃님들. 이렇게 씨앗 파종 이렇게 모아놨다가 크는 모습 보면 굉장히 또 재밌고 즐겁답니다. 또 살짝 돌려가면서 털어볼게요. 이렇게 살살 털어도 지금 막 바닥에 까맣게 막 우수수 떨어지고 있거든요. 지금 꽃님들 영상이 잘 안 보이실 텐데요. 제가 모아서 보여드려 볼게요. 자, 좀 마사토가 막 쏟아져 내렸는데, 자, 보이세요, 꽃님들? <laughs> 이게 흙이 아니고 안개꽃 씨앗이에요. 지금 몇 초간 꽃을 흔들었는데 이렇게 까맣게 씨앗이 채종이 됐죠. 이런 부유물들은 뭐 꽃잎이라든가 줄기가지 이런 것들은 나중에 잘 관리를 해서 버려주시고요. 우선은 제가 구분하는 작업을 해야 돼서 분홍 안개꽃 지금 봉투를 만들어 놓은 곳에다가 우선은 담아놓는 작업을 할 거예요. 왜냐면 이 녀석 끝나고서 흰색도 털어서 대략 채종을 한 다음에 옮겨야 될 것 같아서, 아마 이 바닥에도 지금 씨앗이 엄청나게 떨어져 있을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털어서 채종하는 방법이 있고요, 꽃님들. 또 하나의 방법은 또 뭐가 있냐면, 요 아이가 지금 말랐잖아요. 그럼 요 끝에를 손으로 이렇게 따세요. 따셔서 옆에 큰 화분이 있으면 이렇게 비비셔서 놓으시면 되세요. 그러면은 그 화분에서 또 내년에 봄이 되면 안개꽃이 또 활짝 피어난답니다. 저는 요 녀석을 조금 더 털어서 <laughs> 씨앗을 채종을 하겠습니다. 이 방법이 있으시고요. 조금 더 편한 방법은 꽃이 이제 만개해서 충분히 다 지게끔 둔 다음에 이 줄기를 자르시면 되세요. 잘렸다가 잘 모아놨다가 드라이 잘 하셔서 나중에 최종적으로 한 번 더 모아놓고 털어주시면 되세요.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오픈된 공간에서 터는 것보다는 비닐이라든가 이렇게 씨앗이 이게 굉장히 작거든요. 요 녀석들이 잘 모아질 수 있는 그런 공간에다 놓고서 채종을 하시는 게 제일 좋답니다. 자, 오늘은 이 아이는 이 정도까지만 씨앗을 채종을 해볼게요. 왜냐면 한꺼번에 지금 씨앗이 다 여문 게 아니기 때문에 또 간격을 두었다가 이틀, 3일 정도 있다가 다시 한번 또 털어주는 작업 해주시면 되세요. 자, 씨앗 모아볼게요, 꽃님들. 자, 봉투에다가 담아볼게요. 자, 테이프째 흰색 안개꽃 털을 때는 제가 바닥에 신문지를 깔고서 털어볼게요. 왜냐면 이게 나중에 이렇게 모으는 과정이 <laughs> 이렇게 어렵답니다. 씨앗이 너무나 작기 때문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씨앗이 이렇게 안에 보면 쭉 담아져 있죠? <laughs> 네, 이렇게 담아져 있답니다. 자, 분홍색은 이렇게 하고요. 제가 자, 흰색입니다. 이 아이는 아직 많이 남아있는데요. 이 녀석도 지금 보면은 들리세요, 꽃님들? 바닥에 씨앗 떨어지는 소리. <laughs> 자, 잘 들어보세요. 귀를 쫑긋 세우시고. 네, 바닥에 막 씨앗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죠. 너무 즐겁답니다. <laughs> 막 부자 된 기분이에요. 이렇게 조그마한 꽃망울에서 그렇게 수없이 많은 씨앗들을 품고 있다니 너무나 놀랍지 않나요, 꽃님들?
화려하게 인생을 살다가 또 화려하게 또 마무리를 하고 또 예쁜 씨앗을 남기고 또 가는 거잖아요. 사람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정말 사람하고 사람 사는 인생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화려한 날도 있고 꽃이 져서 이렇게 칙칙한 날도 있고, 그리고 예쁘게 씨앗도 남겨서 또 우리들이 자녀를 낳고 이 세상을 또 함께 좋은 추억과 사랑으로 만들어가는 것처럼 식물들도 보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때에 따라서 꽃을 피우고 줄기를 올리고 번식을 하고 씨앗을 만들고 이런 과정들 보면 너무나 기특해요. 알려주세요. 이 아이는 털면 털수록 계속 쏟아지는 소리가 나서 아직 꽃뿌리 많이 남아있는데, 네, 1차적으로 흰색은 여기까지만 털어볼게요. 자, 신문지를 모아볼게요, 꽃님들. 자, 씨앗이 가운데로 모이고 있죠. 분홍색 씨앗처럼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직 꽃대가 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아이도 역시 제가 잘 모아놨다가 안개꽃도 수북하게 올라오는 모습 꽃님들하고 같이 공유하는 작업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문지에 있는 거는 제가 최종적으로 잘 모아서 채종 받은 거 봉투에 잘 보관을 하도록 할게요. 꽃님들 이렇게 채종 작업을 마치시고 나서 이 아이들이 금방 또 죽는 게 아니에요. 어느 정도 지금 아직 뿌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한동안 또 줄기에서 아직 밑에서도 지금 많은 지금 꽃망울도 만들고 올라오고 만들고 올라오고 요 과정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금방 시들지 않는답니다. 꽃대가 졌다고 또 싹둑 잘라내시지 마시고 요 아이들도 최선을 다해서 살아나는 삶이니까 끝까지 잘 살아낼 수 있도록 옆에서 잘 지켜봐 주세요. 그리고 채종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꽃이 한꺼번에 똑같은 시기에 개화가 됐다가 또 동시에 다 동시다발적으로 꽃이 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시간을 갖고 저처럼 이렇게 신문지나 아니면은 잘 보이는 바닥이 밝은색 테이블 위에다 올려놓고 이렇게 털어서 씨앗을 채종해 주시는 작업을 해주시고, 두 가지일 때는 메모를 딱 하셔서 씨앗을 미리 잘 받아서 구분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씨앗은 습기가 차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해주시고요. 습기가 차게 되면 이제 곰팡이가 생긴다든가 또 물을 머금게 되면 씨앗이 상할 수가 있거든요. 내년 씨앗은 건조하게 잘 관리를 해주시고 파종할 시기가 돼서 이 아이들 또 화분에다 뿌려주시면 다시 또 살아나서 또 멋진 꽃들을 볼 수가 있어요. 파종은 가을에 떨어지기 시작해서 이제 철에 따라서 이제 요 아이들이 새싹을 내고 또 새로운 또 줄기와 꽃을 보여주게 될 건데요. 시기는 조금씩 차이는 있을 수는 있으세요. 하지만 씨앗이 땅에 떨어져서 물에 씻겨서 흘려내려가지 않는 이상 또 예쁘고 또 아름다운 꽃을 계속 보여줄 거니까요. 너무 크게 걱정하시지 마시고 이 아이들 채종하는 과정 잘 담았다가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핑크색과 하얀색 안개꽃 채종하는 과정 담아봤어요. 이렇게 두 그루였고요. 많이 진 아이도 있고 또 아직 많이 또 꽃이 나와 있는 아이도 있는데 각각에 따라서 구분 잘해서 채종해 주시고 또 다음 또 꽃피는 시기에 잘 파종하셔서 예쁜 꽃 수북하게 잘 보실 수 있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꽃님들. 그리고 제가 지금 아직 감기가 완벽하게 <laughs> 낫질 않아서 목소리가 아직도 많이 탁탁해요. 그렇기 때문에 듣기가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꽃님들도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남은 시간 여전히 꽃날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